소리윤 안녕하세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 10시 50분에 시작했고요. 11시까지 딱 10분만 할게요. 10분만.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차가 후진하면 소리가 나는 제품이에요. 차가 후진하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으로 소리 나서 뒤에 있는 보행자가 차를 인지해서 사고 예방하는 안전용품이고요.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딱 10분만 할 거고, 라이브 방송 중에 사면 뭐가 좋냐? 네, 뭐가 좋냐? 둥둥둥2랑 둥둥둥 CR 요 자석이 옵션 5,000원이에요. 5,000원 안 받고 이 자석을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둥둥둥2, 둥둥둥 CR은 옵션으로 2만원짜리 저기 두 가지 음이 있어요. 원래 소리는 한 가지예요. 한 가지인데 2만원을 더 추가하면 두 가지 소리를 보내드려요. 근데 2만원 추가할 필요 없고, 자석 추가할 필요 없고, 그리고 방송 중에 사시면 추가 할인 되고, 스토어찌 말람 신청하시면 또 추가 할인 되고, 방송 중에 사시면 구매 확정 누르면 3% 또 적립이 돼요. 이거 돈이랑 똑같으니까. 대략 방송 중에 둥둥둥2, 둥둥둥 CR을 사면 대략 27,000원 정도 절약이 되는 거예요. 방송이 끝나면 다른 사람은 27,000원 주고 더 사는 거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후진벨 전문 판매하고 있고요. 후진벨 하면 어린이차, 스타렉스, 스타리아 후진 넣으면 빅, 빅, 빅 소리 나는 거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냥 다는 게 아니라 의무 장착이에요. 어린이차, 어린이 안전차, 뭐 통학차량, 트럭, 화물차, 지게차 의무 장착이에요. 그런 차들 전용 제품은 소리윤 영다이 제품이 있어요. 영다이. 영다이는 소리가 다 빅, 빅, 빅 나요. 국내 수작업, 국산에서 국내에서 직접 제작하고요. 수작업으로 만든 거예요. 저희 제품은 12V, 24V 겸용이고, 이 제품은 네이버에 소리윤 영다이 나파령 후진벨 치면 나와요. 나파령 후진벨 12V, 24V 겸용이고, 스타렉스, 스타리아, 어린이집, 태권도장, 그리고 저기 카운티, 뭐 버스 25인치, 45인치 다 달 수 있어요. 12V, 24V 겸용이에요. 소리는 빅, 빅, 빅 나요. 이 규격에 딱 맞게 만들었어요. 국산 제품이고, 그런 차들은 자동차 검사할 때 통과가 안 돼요. 이거 안 달면. 안전을 위해서 꼭 달아야 되고, 후진벨 나파령이에요. 후진벨 나파령. 그 다음은 후진벨 특대. 후진벨 특대. 예, 이거 특대는 대기업에 납품하는 제품이에요. 이거 국내 수작업으로 만든 거고, 외관이 다 철이에요. 철. 굉장히 튼튼해요.
그리고 그 12V 24V 계명이에요. 이거는 대기업에 납품하는 제품이에요. 뭐 중장비 업체 3X 중공업, 2X 중공업, 12V 24V 계명이에요. 12V 24V 계명이고 소리가 아주 커요. 왜? 이 규격이 있어가지고 소리가 아주 크고 이거 안 달면 공사장 출입을 못해요. 그래서 그냥 달고 오라 그러니까 뭐 싸구려 중국산 사가지고 딱 달고 가면 들어오지 못하게 해요. 이 규격이 있어요. 규격이. 소리 규격도 있고 소리가 빅, 빅, 빅 아주 커요. 예. 요거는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특대예요. 특대. 소리윤 영다이 특대. 예, 방수 처리 다 돼 있고 12V 24V 계명이에요. 그리고 영다이 제품 중에서 요 제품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이 볼륨 조절이 돼요. 소리윤 영다이가 들어가면 무조건 저기 빅, 빅 이렇게 소리 나는 거예요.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볼륨 조절이 돼요. 볼륨 조절되고 이거는 뭐 그 아파트 단지나 어린이집 그런 데 있을 때 뭐 택배 차량이나 청소 차량은 민원이 들어와요. 그럴 때는 소리 좀 줄이시고 그리고 저기 시끄러운 데 갈 때는 올려놓으시면 돼요. 볼륨 조절이 돼요. 그래서 빅, 빅 이거 대기업 택배 물류센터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저희가 납품하다 보니까 우리는 볼륨 조절 필요 없고 단가만 저렴하게 해달라 그래서 볼륨을 뺐어요. 그래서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인데 소리윤 영다이 볼륨 X라고 만들었어요. 볼륨 X라고. 소리는 최대로 해놓고 볼륨만 없앴어요. 가격도 그리고 다운시키고 이렇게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둥둥둥 2랑 둥둥둥 CR을 이 자석 옵션 5,000원인데 그냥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옵션으로 두 가지 소리를 선택하시면 20,000원이에요. 근데 20,000원 원래 내야 되는데 안 내고 살 수 있고, 그리고 방송 중에 추가 할인, 뭐 저기 찜 뭐 알람 신청하시면 또 추가 할인 최대 27,000원까지 절약이 돼요. 27,000원까지. 이게 둥둥둥 2랑 둥둥둥 CR 사시면 27,000원까지 절약이 돼요. 지금 딱 10분만 하니까요. 5분 남았어요. 후진 넣으면 이렇게, 요거는 고급 세단에 쓰는 거예요. 그냥 고급 세단, 승용차, 자가용, 뭐 외제차, 고급 세단. 우리 고급 승용차를 끌고 다니는데 후진을 넣으면 삑, 삑, 삑 소리 나거나 아니면 띠리리리리리리리 이 소리 나면 안 어울리잖아요. 이 고급 세단이라, 고급 세단은 후진 넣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으로 저역대로 부드럽게 이렇게 소리 나는 거예요. 이 제품은 둥둥둥 2예요. 그냥 후진만 넣으면 그냥 소리가 나는 거예요. 후진만 넣으면 무조건 소리 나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고급적으로 볼륨 조절도 돼요. 소리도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도 하고 볼륨 조절되고 방수되고 방수 다 돼요. 방수 처리했어요. 이거 지금 물인데 좀 이따가 방수 끝날 쯤에 들어볼게요. 이게 물에 이렇게 넣어놓고, 예. 이 방수가 된다는 뜻은 뭐냐면 기판이 방수가 된다는 거예요. 전자제품 기판은 물 들어가면 그냥 고장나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물에 넣고 쓰지 마시고요. 이거 스피커는 물에 안 젖는 게 좋으니까, 스피커가 이 플라스틱 안에 내장돼 있으니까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 물에 지금 집어넣은 거예요. 물에 배선까지 다 집어넣고, 네, 이따가 한번 들어보고요. 둥둥둥2는 저기 후진음에 무조건 소리 나고, 둥둥둥 CR이 있어요. CR은 이렇게 스위치가 또 있어요. 이거 골목길 같은 데서 그 골목길에서 차가 겨우 한 대 지나가는데 앞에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순정 크락션 빵 누르면 싸워요, 진짜. 내가 최근에도 두 번 막 왜 빵빵 거리냐고 그 막 어르신들이 막 싸우고 막 그래요. 왜 그러냐면 차량 순정 크락션은 빵빵 그러니까 사람이 깜짝깜짝 놀라요. 근데 이거는 앞에 사람들이 있으면 골목길에서 보조 클락션이에요. 그냥 딱 누르면 아주 부드럽게 놀라지 않게, 놀라지 않게 사람들이 이렇게 피해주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고 나서 딱 누르면 꺼지고, 그리고 당연히 차가 후진하면 또 뒤에 있는 보행자 차를 인지하게 하는 거예요. 이 소리 듣고 내 차를 인지하게. 승용차가 요즘에 기술이 발전해서 워낙 조용해요. 워낙 조용하니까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리니까 일부러 소리를 내는 거예요. 일부러. 이렇게 전기차 AVAS 소리 이렇게 내는 거예요. 이거 볼륨 조절 돼, 볼륨 조절 되고 방수 처리 이렇게 다 해놨어요. 예, 이거는 기판을 방수한 거예요. 스피커를 일부러 지금 물 맞추면 안 되고요. 이거는 이따가 지금 한번 들어볼까요? 이 물속에 넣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예, 배선까지 잠겼는데, 예, 이거 이렇게 괜찮은지 모르겠네. 이 전기를 이거 12V 24V 계명이에요. 이거 저기 연결해 볼게요. 예, 소리 나요. 물속에서 소리 나고 끝내볼게요. 이렇게. 예, 소리 잘 나고, 소리 잘 나고 있어요. 이게. 다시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물속에 집어넣고. 예, 2분 남았어요. 2분. 이거 방송 중에 사시면 그 둥둥둥2, 예, 둥둥둥2, 둥둥둥2랑 둥둥둥 CR, CR을 아주 저렴하게. 이게 둥둥둥2랑 CR은 원래 한 가지 소리, 한 가지 소리 둥둥둥만 나는데, 요 CR이랑 이게 스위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올리고 내리고 하면 그 이것도 아까 전에 물에 넣은 건데, 올리고 내리고 하면 그 소리를 두 가지 음을 했어요. 이게 원래 살려면 옵션 2만 원을 추가해야 돼요. 근데 2만 원 추가 안 하고 저희가 이게 자석까지 다 해가지고 보내드리고요. 자석까지 다 해서 보내드리고, 자석도 옵션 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추가 할인, 방송 중에 추가 할인. 둥둥둥2랑 둥둥둥 CR은 방송 중에 사면 굉장히 저렴해요. 그냥 대략 한 27,000원이 절약돼요. 그리고 방송 중에 사면 그 구매 확정 누르면 3% 적립이 돼요. 그 돈이랑 똑같고, 그 방송 중에 사면 혜택이 많아요. 지금 1분 남았고 1분 후에 종료할게요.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영다이 후진벨, 둥둥둥 후진벨. 둥둥둥은 전기차 AVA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냥 둥둥. 둥둥둥은 둥둥둥2 있고 둥둥둥 CR 있어요. 둥둥둥2는 후진 넣으면, 이렇게 후진 넣으면 무조건 이렇게 소리 나는 거. 이렇게 소리가 나고, 둥둥둥 CR은 이게 보조 클락션이 있어요. 보조 클락션. 이게 보조 클락션이 있어가지고 저기 후진 넣으면 당연히 소리가 나고, 후진 넣으면 당연히 소리가 나고, 보조 클락션. 이거는 내가 말 그대로 보조. 골목길 같은데 좁은 길에서 앞에 사람들이 있을 때 사람들한테 피해달라고 부드럽게 그냥 딸깍 누르면 요 소리 듣고 인지해서 사람들이 피해줘요. 네, 골목길 같은데 아주 좋고요. 네, 그리고 지나가면 끄면 되고, 요거는 CR이에요. 네, 두 가지 기능. 요게 방송 중에 사시면 요 자석을 옵션 5,000원인데 그냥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두 가지 음 옵션 2만원짜리 저희가 둥둥둥 2랑 CR을 2만원 안 받고 보내드려요. 그럼 요거만 하면 25,000원. 그리고 추가 할인, 방송 중에 추가 할인, 그리고 스마트 뭐 스토어찜 알람 시작하시면 또 추가 할인 해가지고 대략 한 27,000원 절약해서 사는 거예요. 예. 네, 10분 지났고요. 예, 방송 딱 10분만 할게요. 소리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